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 오늘 아주 아침에 햇살이 굉장히 따사롭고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영상 촬영할 거는 고구마 밭에 나왔는데, 고구마가 우리 고구마 심고 나면 사실 두둑, 두둑과 두둑 사이에 헛골에 풀이 진짜 많이 나잖아요. 어, 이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갖다가 제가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자, 그게 뭐냐? 짜잔! 뭐 결국 뭐 풀약 줘야 되는 겁니다. <laughs> 뭐 대, 대단한 방법이 아니라 결국 풀약을 줘야 되는데, 어떤 풀약을 줘야 되느냐. 예, 제가 오늘 어, 소개해 드릴 거는 뭐 제초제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바스타도 있고, 뭐 어, 저는 이제 그동안 바스타를 많이 썼는데, 팜 한농에서 나온 거 농약방에 갔더니 뭐 테라도골드? 테라도골드라고 있다 그러더라고. 요게 이제 좀 잘 듣는데요. 그래갖고 요것도 한번 제가 어, 써봤고, 어, 가져왔고, 이제 요게 뭐냐면 스톰프라는 건데, 요, 이거는 이제 어, 고구마 심고 헛골에 풀이 안 나게끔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이제 우리가 심은 지 벌써 한 십, 한 이, 삼 일이 지났기 때문에 풀이 제법 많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그러지를 못했어요. 뭐 어영병, 뭐 어영병이 아니라 이것저것 뭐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일손이 모르다, 모자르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풀이 어느 정도 올라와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풀하고 그 다음에 요거에 그 스톰프하고 요 같이 이렇게 섞어서 치게 되면 올라온 풀도 죽고, 그 다음에 어, 스톰프를 요걸 이용하게 되면 이제 다시 올라오는 풀들은 네, 풀 씨앗이 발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헛골에, 고구마 헛골에 한번 치고 나면 어, 거의 풀이 안 난다는 겁니다. 자, 근데 뭐 백 퍼센트 안 나는 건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안 나는 건 아닌데, 제가 이제 감자밭이나 고구마밭 그런 데는 이제 심어 놓고 항상 풀약하고 어, 스톰프하고 같이 이렇게 제초제를 한번 쳐주는데, 확실히 쳐준 거하고 안 쳐준, 제초제만 쳐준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 풀씨가 발화 안 나게, 아, 또 어떤 분들 또, 어, 이름을 자꾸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갖고, 음, 스톰프입니다. 스톰프. 예.
요거랑 같이 하게 되면 확실히 풀이 덜 납니다. 왜냐면 이제 풀씨가 발화 안 되게끔 살짝 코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고구마밭이나 밭, 감자밭, 뭐 옥수수밭 이런 데 이렇게 한번 쳐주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그냥 일반 제초제만 쳤을 때는, 풀약만 쳤을 때는 사실 치고 나서 며칠 있으면 또 발화되고 발화되고 이런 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어느 정도 풀씨가 발화 안 되게끔 코팅이 되기 때문에 진짜 도움이 됩니다. 요즘에 진짜 농촌에 어 사람이 없어서 돈을 줘도 인건비 사람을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진짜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해도 될까 말까, 자, 그 정도입니다. 사실 농사 져갖고 어 우리가 지금 어 농촌에 지금 외국인들 먹어 살리는 어 한국인 농부가 됐습니다. 아주 뭐 어, 머슴 생활을 많이 하죠. 에, 진짜 제가 머슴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진짜 머슴입니다. 외국인들보다 돈 못 버는 한국인 농업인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빨리 코로나도 이제 어느 정도 완화됐으면 외국인들 좀 탁 들어오고 그래갖고 외, 저 우리 농민들이 예, 조금 좀 혜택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뭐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 아주 뭐 요즘에 튕겨요, 튕겨. 아주 갑이 외국인 노동자, 을이 지금 한국의 농부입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풀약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풀약 요거는 진짜 치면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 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뭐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야 그냥 어, 풀 제거하는 거 농기구 갖다 살살살살 깎으면 되지만 뭐, 뭐 몇천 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어, 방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야. 어이, 마스크를 안 가져왔다. 잠깐만, 차에서 가져오겠습니다. 짜잔, 가져왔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어, 마이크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무선 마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바람 불고 막 또 저는 건축박람회나 이런 데 많이 가다 보니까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바람이 많이, 네, 지금도 이제 차 소리가 고속도로 차 소리가 되게 심하게 나는데도 저는 이제 되게 심하게 나거든요. 근데 어, 이 마이크를 사용하니까 음질이 깨끗해 갖고 하도 어떤 분들이 바람 불고 그러면 어, 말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그런 분들이 많아서 제가 요번에 마이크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아, 지금 새소리도 아주 기가 막히게 들리는데 그것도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멀리 가면서도 소리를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저기 가서도 제가 떠들어도, 자, 이렇게 헛골에 가면서 어, 이렇게 뿌려주면 저 여기서 좀 거리가 떨어졌어도 제가 얘기하는 게 이제 들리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아침 일찍 한 다섯 시 반이나 이 정도 돼서 어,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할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거 하고 나중에 이제 헛골 말고 흙에 이제 그 두둑에 고구마 심은 자리에 이제 풀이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거냐면, 지금은 이제 풀, 풀씨를 갖다가 어, 발아가 안 나게 하는 거는 요 스톰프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어, 나부 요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빼쪽빼쪽한 풀 있죠. 그러니까 고구마를, 고구마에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에 그냥 약을 쳐도 이파, 이, 이파리가 넓적한 거 있잖아요. 예. 활엽수, 말하자면 이파리 같은 거 활엽수, 침엽수는 죽는 거고, 예, 이렇게 이파리가 넓은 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한번 쳐주면, 어, 일일이 풀을 다 안 뽑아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이제 이런 데 보면, 어, 고구마 사이사이로 해갖고 풀이 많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또 그때 쳐주면 요걸로 나무 갖다 쳐주면 됩니다. 요게. 그, 그런 또 참, 참 신기하죠. 신기해.
자, 이렇게 고구마 모종들이 다 이렇게 어, 물 안 주고 심었지만 아주 실하게 이파리도 아주 쌩쌩하게 이렇게 뿌리도 잘 활착이 되고 잘 자랐습니다. 한번 쭉 볼까요? 음, 거의 죽은 게 없죠. 거의 죽은 게 없고, 요 풀, 이건 또 풀은 꼭 잡아줘야 되니까 풀 잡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으로 가보면 이제 죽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왜 죽었냐? 네. 이 위에를 따먹으면서, 예, 이 위에 순을 따먹으면서 이게 뽑아버린 거야. 뽑아버린 것들은 이제, 예, 고사하는 거죠. 이쪽으로 보면 몇 개가 돼. 예, 이렇게 따먹었죠. 예. 그 고구마 순이 뽑히면서 죽은 것들이 제법 많아요. 아, 진짜 이놈 새끼들. 예. 음. 아, 지금 어느 정도 좀 자랐을 때는 뭐 고구마 이렇게 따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원래는 이렇게, 예, 좀 커야 되거든요. 커야 되는데 아예 뭐 싹 따먹었습니다. 여기가 비록 고구마가 이제 좀 작게 한 뭐 삼백 평, 이백 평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구마가 밭이 이렇게 있지만, 그래도 여기 산 쪽이라서 산으로 아, 경사가 지금 되게 심하게 졌거든요. 그런데다가 어, 항토에다가 좀 마사가 약간 섞인, 어, 밭이라서 고구마가 심으면 아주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 맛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고구마 밭은 무조건 토질이, 배수가 좋아야 된다. 일단은 첫째가 배수고 두 번째가 토질인 것 같아요. 예, 토질이 아무리 좋다 해도 배수가 팽팽한 밭이면 잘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고구마를, 맛있는 고구마를 갖다가 재배를 하고 싶다, 어, 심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땅이, 예, 토질이 경사진 밭, 예, 경사진 밭 배수가 잘 되고 토질이 좋은 밭에 하게 되면 고구마는 무조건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고구마밭, 어, 풀 안 나게 하는 약을 다 쳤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온 풀도 죽고, 그 다음에 앞으로, 어, 씨앗 발아가, 풀씨 발아가 안 되게끔, 음, 그렇게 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고구마밭 풀 걱정은 그래서 한숨 돌릴 수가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또, 어, 또 금방 오월달 지나가고 유월달 돼서 장마 시작되면 뭐 풀이 진짜 하루가 모르게 그냥 쑥쑥쑥 자라기 때문에, 예, 풀 관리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고구마 수확량이 확확 차이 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